네, 반갑습니다. 김용성입니다. 오늘은 이제 사 단원 대단원 정보통신과 신소재 이제 문제풀인데요. 앞부분 다들 열심히 공부하셨는지 믿겠습니다. 자, 문제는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먼저 한번 풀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네, 신호와 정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겠죠. 일단 신호는 에너지 변화 맞죠? 에너지 변화인데 열, 압력, 힘 이런 걸로 나타나죠. 자, 이 번 측정한 신호를 분석해서 정보 얻을 수 있죠. 삼 번 보겠습니다. 전자기파는 매질이 없으면 에너지를 전달할 수 없다. 전자기파는 매질이 없을 때가 훨씬 속력이 빠릅니다. 그 매질이 없어도 됩니다. 자, 정답은 일 번, 삼 번이네요. 그 다음에 사 번, 예, 자연에서 발생하는 신호는 대부분 연속적, 예, 아날로그라겠죠. 예, 일 번 답 삼 번입니다. 이 번, 다음에서 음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겁니다. 초음파는 음파보다 음파는요, 같은 공기라면 속력 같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일 초에 삼백사십 미터 이렇게 얘기하죠. 예. 이 번, 음파는 두꺼운 금속판, 예, 됩니다. 음파는요, 고체, 액체, 기체가 통과하고 진공은 통과 못하죠. 그 중에서 고체가 좀 빠릅니다. 예, 이 번 정답이고요. 삼 번에서 음파는 매질의 종류에 관계없이 아닙니다. 고체가 제일 빨라요. 사 번 진공 전달 안 되죠. 이 번 정답 이 번입니다. 삼 번 전자기파의 종류가 아닌 것, X선, 빛, 가시광선, 전파는 전자기파입니다. 답 삼 번이네요. 초음파는 음파, 소리입니다. 사 번에서 외부 신호와 이를 인지하는 감각기관으로 틀린 거죠. 빛은 눈, 소리, 귀, 온도 변화, 피부 맞습니다. 삼 번 볼게요. 기체 상태 화학물질은 후각, 코입니다. 예, 사 번에 삼 번입니다. 오 번이요. 다음 중 자연에서 발생한 여러가지 신호는 대부분 파동 형태로 나타난다. 자, 파동 형태로 전달된다. 그 파동에 대한 설명은 옳지 않은 겁니다. 예, 바로 일 번이 바로 틀렸습니다. 파동은 항상이 아니라 전자기파는 매질이 없어도 되고 더 빠릅니다. 일반적으로 파동은 매질을 필요로 한다라고 하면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항상은 틀렸습니다. 일 번이 틀렸고요. 예, 파동이 전달될 때 이 번 에너지입니다. 전달되는 거는. 삼 번, 예, 파동이 처음 발생한 지점이 파원입니다. 사 번, 예, 파동을 전달시키는 물질을 매질이라고 합니다. 예, 오 번 답 일 번이고요. 육 번 아날로그 신호와 디지털 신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죠. 디지털 신호는 불연속 맞습니다. 니은의 아날로그 신호는 연속적 맞네요. 디귿, 디지털 신호는 사람에 따라, 아니요, 가, 다르게 인식된다. 디지털 신호는 신호 자체 그대로입니다. 예, 디귿 틀렸고요. 리을, 자연에서 나오는 신호는 아날로그 신호가 많다. 예, 정답 이 번입니다. 예. 칠 번에 일 바이트는 팔 비트입니다. 그래서 일 바이트는 이의 팔 승으로 이백오십육 가지를 정보를 나타낼 수 있어요. 자, 비트는 영하고 일 두 개입니다. 이렇게만 명심하시면 돼요. 칠 번 답 삼 번입니다.
팔 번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 신호로 변환한 이유죠. 디지털 신호로 저장하면요, 전송 가능하죠. 여러 번 복사해도 똑같죠. 이런 의미가 있다고 했습니다. 기억, 영구적 보관 가능하다 맞고요. 그 다음에 니은 안정적 전송 가능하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 복잡한 정보 처리 작업도 비교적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리을이요. 원상태 쉽게 복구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했는데 원상태는 아날로그입니다. 약간의 왜곡이 있다고 했죠. 네, 팔 번 답 이 번입니다. 구 번 다음 중에서 아날로그와 디지털 신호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겁니다. 예, 사람 목소리 아날로그죠. 소리, 영상 다 아날로그예요. 이 번 디지털도 아날로그로 바꿀 수가 있죠. 이 번이 틀렸네요. 그래서 구 번 답 이 번이고요. 삼 번 아날로그 신호는 컴퓨터에 저장이 안 되니까 디지털로 변환시키는 거 맞습니다. 사 번 씨디는 예, 디지털로 저장된 겁니다. 그러니까 구 번 답 이 번입니다. 십 번 정보는 디지털 정보와 아날로그 정보로 나눌 수 있다. 디지털 정보의 예입니다. 비디오 테이프에 저장된 건 아날로그죠. 늘어지죠. 그 다음 왜곡도 생기죠. 니은 예, 역시 소리 아날로그입니다. 바이올린을 올릴 때 나오는 소리, 소리나 영상은 다 아날로그예요. 디귿, 예, 바코드, 예, 디지털입니다. 예, 정답은 이 번입니다. 디귿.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십일 번이요. 센서는 우리 인간의 감각기관에 해당하는 기능을 갖추어 신호를 인지하여 전기 신호로 변환해주는 부품이다 그랬네요. 우리가 이런 센서를 이용하는 건요, 일단 기억은 말이 안 되죠. 센서가 사람의 오감보다 더 정확하게 읽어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니은, 인간의 감각으로 인지하기 어려운 신호 감지 필요하죠. 그 다음에 디귿, 예, 인간이 직접 신호를 감지하기에 위험이나 짜, 위험하거나 짧은 시간에 신호를 감지하기에 필요하다. 디귿 맞는 말이네요. 니은 디귿 삼 번입니다. 그래서 센서의 대표적인 집안에 있는 건 화재 경보기도 센서의 일종입니다. 그 정도 알아두시고요. 십일 번의 답 삼 번. 십이 번. 다음에서 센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겁니다. 수온 온도계는 온도 센서의 일종이죠. 온도를 측정하니까요. 예. 이 번 후각에 대응하는 센서는 이온 센서가 아닙니다. 가스 센서입니다. 이온 센서는 미각입니다. 이 부분 기출문제 나왔습니다. 십이 번 답 이 번이고요. 예, 자동차 에어백은 가속도, 예, 관성을 이용합니다. 사 번 적외선이나 자외선을 감지하는 광센서 있습니다. 적외선 카메라 같은 거죠. 예, 십이 번 답 이 번입니다. 십삼 번 광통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겁니다. 아, 어, 광섬유에서 굴절률이 높은 코어가 굴절률이 낮은 clad를 감싸고 있다고 했는데 일 번이 더 바로 틀렸네요. 광통신 말씀드렸죠. 코어는 핵 가운데입니다. 코어가 굴절률이 크고 바깥 부분 cladding이 굴절률이 작습니다. 그래서 전반사를 이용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전반사. 자, 이 번 예, 디지털 통신 방식 맞습니다. 전기 신호를 빛으로 변환시키죠.
삼 번 전기통신에 비해 속도가 빠릅니다. 사 번 예, 빛의 전반사 맞죠? 십삼 번 답 옳지 않은 거 일 번입니다. 백팔십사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다음 십사 번 다음에서 무선통신이죠? 옳지 않은 거예요. 무선통신은 아날로그 디지털 다 됩니다. 예, 일 번 맞고요. 그 다음에 무선통신은 라디오, 티비, 그 다음에 우리 핸드폰, 스마트폰이죠. 이거 역시 무선통신이죠. 자, 위성통신 삼 번 위성통신도 무선통신의 일종이다. 맞습니다. 사 번 무선통신은 소리를, 소리가 아니라 빛 전자기파입니다. 십사 번 답 사 번이네요. 십오 번 구리전선, 구리전선은 장점이 있죠. 끊어져도 바로 이을 수가 있죠. 예. 그리고 아날로그 디지털 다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구리전선을 이용한 전기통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겁니다. 일 번 아날로그 디지털 모두 전송 가능 맞네요. 이 번 통신 방법은 예, 유선입니다. 구리선, 구리선 선 자체를 통해서 오니까요. 삼 번 별도의 전환 과정 없이 전송할 수 있습니다. 사 번 절단되면 복구가 어렵다. 비교적 쉽습니다. 이건 장점에 들어가죠. 단점은 좀 무겁다죠. 그럼 절단되면 복구 어려운 건 바로 광통신입니다. 십오 번 답 사 번이고요. 십육 번 강자성체, 상자성체, 반자성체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 번 상자성체는 외부 자기장 방향으로, 예, 외부 자기장 방향으로 약하게 자화되죠. 이 번이 틀렸네요. 이 번이 상자성체 얘기하는 거죠. 삼 번, 예, 강자성체는 외부 자기장으로 강하게 자화되는 거 맞고요. 사 번 반자성체는 외부 자기장 반대 방향으로 자화 맞네요. 옳지 않은 거 십육 번 이 번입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백팔십오 페이지. 이게 자기 테이프를 이용한 신용카드인데 이게 제가 뭐라 마그네틱이죠 이게. 쉽게 이걸 우리 앙페르 법칙과 패러데이 법칙이라고 하겠죠. 정보의 저장은 앙페르 법칙, 전류가 흐를 때 자기장이 생기는 원리. 그 다음에 정보를 읽을 때는 패러데이 법칙, 자기장 변화로 전류가 흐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위와 같이 지금 이거는 그 전기장, 자기장, 앙페르와 패러데이 법칙인데 위와 같이 정보를 저장하거나 재생하는 데 있어서 자기 테이프를 이용한 것이 아닌 것. 자기 테이프의 대표적인 통장에 있는 마그네틱 카드, 카세트 테이프, 비디오 테이프, 그 다음에 우리 하드디스크 되죠. 하드디스크의 플래터 배우셨죠? 기억나십니까? 플래터. 이런 것들이 바로 뭐냐면 자기 테이프입니다. 그런데 바코드는요, 빛입니다.
그래서 십칠 번에 삼 번입니다. 십팔 번 엘시디 나왔네요. 디스플레이. 엘시디는 액정을 이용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불규칙한데 전압이 걸리면 규칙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전압이 걸려서 규칙적이면은 빛이 통과 못하고 불규칙한 곳에 빛이 통과한다고 했죠. 자, 십팔 번에 일 번, 올, 엘시디 십팔 번 문제 다시 보겠습니다. 엘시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겁니다. 엘시디는 전력 소모가 적고 얇게 만들 수 있습니다. 브라운관 씨알티 티비에 비해서는 굉장히 얇아졌죠. 예, 이 번 액정은 스스로 빛을 못 내요. 그래서 광원장치 뭐가 필요하다고 했죠? 백라이트. 얘가 필요합니다. 삼 번 예, 액정의 동작은 화소 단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화소수가 많을수록 훨씬 더 깨끗한 영상이에요. 사 번 엘시디에서는 빛의 통과를 제어하기에 편광판, 그렇죠? 편광판 양쪽에 두 개, 이쪽 편광, 이쪽 편광 서로 어긋나게 직각으로 붙이죠. 예, 그래서 사 번도 맞는 말입니다. 십팔 번 답 이 번입니다. 스스로 빛을 못 내니까 엘시디는 백라이트, 전원걸 바로 바-, 발광장치, 빛을 내는 부분이 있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십팔 번은 이 번입니다. 십구 번 눈의 형태 나왔죠. 이거 역시도 시험 문제, 기출문제에 나온 겁니다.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색을 볼 수 있다는 거는 모에 있는 망막이죠. 이 그림상은요. 망막에 두 가지 세포가 있어요. 막대세포와 원뿔세포. 막대세포는 형, 명암과 형태라고 했죠. 원, 그 다음에 원뿔세포가 색상, 칼라와 형태입니다. 그래서 가 망막이고요. 어, 시각세포가 색을 감지하는 것이다. 색을 인식하는 시각세포는 원뿔세포, 나는 원뿔세포. 십구 번 답 이 번입니다. 백팔십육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이십 번이네요. 자기장 속에 놓인 물체가 자성을 띠는 현상을 자화라고 합니다. 자화, 알아두세요. 자화된 물체를 자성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십일 번. 다음 중, 이십 번 그래서 삼 번입니다. 이십일 번. 다음 중 자기기록 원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겠죠. 자기기록이라는 건 그 마그네틱이에요. 자성체를 이용한다는 뜻입니다. 자성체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두 가지 법칙 있죠. 앙페르 법칙, 패러데이 법칙. 이 정도 명심, 명심하시고요. 일 번. 전류에 의한 자기장이 발생하는 현상을 전자기 유도라고 하는데, 전자기 유도는 유도 전류고요. 자기장 변화로 전류가 흐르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말이 거꾸로 돼 있죠. 일 번이 바로 틀렸네요. 옳지 않은 거 일 번이고요. 이 번 기록 매체 표면의 강자성체, 산화철 강자성체 뿌립니다. 삼 번 예, 자기장의 전류가 유도되는 현상을, 예, 이게 정답이죠. 바로 뭐냐면 재생하는 거는 패러데이 법칙, 자기장 변화로 전류가 유도된다, 이 뜻이에요. 사 번 예, 도선에 흐르는 전류에 형성되는 자기장 방향은 앙페르 법칙, 오른손 나사의 법칙으로 설명이 가능합니다. 예, 이십일 번 답 옳지 않은 거 일 번입니다.
예, 이십이 번 바로 나왔네요. 자성체 정보를 저장하거나 재생할 때죠. 저장은 앙페르, 재생은 패러데이, 기역 디귿입니다. 정답 사 번입니다. 이십삼 번 자성체 정보가 저장되는 거예요. 정보가 저장되는 거 하드에 저장되기 위해서는 일단 전류가 오죠. 전류가 오는 거 어딜 통해서 전류가 와서 우리가 어느 부분에 오냐면요, 헤드에 옵니다. 그 니은, 그 B가 먼저예요. 전기신호 헤드 도달. 그러면 헤드에 전류가 흐르니까 자기장이 발생하죠. C입니다. 헤드에 흐르는 전류로 자기장 발생. 그 자기장이 바로 그 우리가 그 바로 하드디스크 플래터에 바로 자성체를 자화시키죠. 그래서 강자성체 자화 A, B, C, A 답 일 번입니다. 네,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백팔십칠 페이지 이십사 번이요. 정보를 저장하고 재생하는데 자기를, 즉 자화현상을 이용하지 않는 거죠. 자화현상, 그러니까 이, 삼, 사는 자화현상인데 씨디, 디브이디는 레이저 빛이죠. 빛입니다. 예, 이십사 번 정답 일 번입니다. 이십오 번에 하드디스크 내부 구조가 나왔죠. 정보 저장하는 곳 플래터죠. 플래터입니다. 이십오 번 답 삼 번이고요. 이십육 번, 자, 엘씨디, 엘이디, 오엘이디 말씀드렸어요. 엘씨디는 액정이고 스스로 빛을 못 내니까 바로 백라이트, 뭐 발광장치가 있고요. 엘이디, 오엘이디는 스스로 빛을 낸다고 했죠. 스스로 빛을 냅니다. 오엘이디는 바로 유기, 그 유기 반도체, 유기성 반도체예요. 자, 그 정도까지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어, 전류가 흐르면 빛을 내는 성질을 가진 유기물질이죠. 그럼 오엘이디입니다. 유기물질을 이용하여 영상을 표현하는 디스플레이 오엘이디. 이십육 번에 사 번입니다. 상표는 얘기 안 합니다. 슈퍼 뭐 아몰레드 이런 거 나온 거 있죠? 예, 그런 것처럼 오엘이디가 지금 스마트폰으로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이십육 번 답 사 번이에요. 이십칠 번 다음 그림은 망막의 세 종류입니다. 이거는 그림으로 이렇게 나오면 청원추, 적원추, 녹원추가 있다고, 아, 빛의 삼원색이네. 그러니까 색깔이 합쳐져 가지고 여러 가지 다양한 색깔이 나타나겠구나 라는 정도까지 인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옳지 않은 겁니다. 일 번 원뿔세포는 망막의 시각세포 맞고요. 이 번 적색광은 적원추 세포에서 감지합니다. 이 번이 틀렸죠? 삼 번 예, 원뿔세포마다 예, 빛을 감지하는 파장의 영역이 다 다르죠. 그러니까 겹쳐 있는 부분은 겹쳐서 파장 영역을 감지해서 그 합성된 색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사 번 예, 세 종류의 원뿔세포의 반응으로 다양한 색 맞습니다. 이십칠 번 답 이 번입니다. 이십팔 번 엠피쓰리, 엠피쓰리 이거 예, 그냥 놔둬도 되겠네요. 엠피쓰리나 유에스비, 예, 여기에 메모리에 쓰이는 정보 저장 방식 그랬네요. 예, 플래시 메모리입니다. 바로 뭐냐면 전자가 저장되는 거죠. 전류 자체가 저장돼 가지고 영, 일 신호를 읽어 가지고 플래시 메모리, 비휘발성 메모리라고 예, 말씀드렸어요. 전원이 꺼지더라도 정보가 없어지지 않고 저장됩니다. 이십팔 번 답 사 번입니다. 이십구 번 디지털 카메라의 씨씨디 전하 결합 소자입니다. 설명 옳지 않은 거 화소로 구성되어 있어요. 화소. 화소가 많을수록 어떻다고 얘기했죠? 깨끗하고 선명한 화질입니다. 용량은 커지지만 전하 결합 소자고요. 빛 신호를 전기 신호로 바꿔줍니다. 자, 색을 구분하는 거 광센서라고 그러는데 광센서는 빛을 감지하는 거고요. 색은 칼라 필터입니다. 칼라 필터에서 색을 감지해요. 색을, 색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이십구 번 답 사 번입니다. 자, 백팔십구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삼십 번. 원자 내 전자가 정해진 궤도에서 가질 수 있는 에너지를 갖다가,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자, 원자핵이 있으면 전자가 들어갈 수 있는 궤도가 있고 멀리 갈수록 에너지가 커진다고 했죠. 각각 우리가 가지는 에너지를 에너지 준위라고 얘기합니다. 에너지 준위. 삼십 번 정답 삼 번입니다. 삼십일 번 그림처럼 가전자띠, 가전자띠를 원자가 띠라고도 한다고 했어요. 원자가 띠 알아두세요. 전도띠가 겹쳐 있대요. 그럼 자유롭게 빨리빨리 움직일 수가 있죠. 도체입니다. 그래서 도체에 대한 설명이 옳지 않은 거죠. 일 번 도체 맞고요. 이 번 자유전자 많고요. 삼 번 전류 잘 흐릅니다. 사 번 고무나무는 부도체, 절연체입니다. 삼십일 번 답 사 번입니다. 삼십이 번 반도체가 N형과 P형이 결합되어 있는 형태가 다이오드예요. 다이오드. 삼십이 번 답 일 번 다이오드입니다. 트랜지스터는 N형 두 개, P형 하나, 혹은 P형 두 개, N형 하나입니다. 그리고 트랜지스터는 거의 문제 안 나옵니다. 거의 안 나오니까 그렇게 뭐 트랜지스터는 앞에서 얘기했듯이 문제 나온다 그러면 증폭작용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삼십삼 번, 삼십이 번 답 일 번 다이오드고요. 삼십삼 번 다이오드 특성입니다. 전류를 한 방향, 순방향일 때만 전류가 흐르죠. 역방향이면 전류를 안 흘립니다. 이걸 정류효과라고 해서 정류효과, 정류작용이라고 하죠. 자, 이 번 P형과 N형 반도체를 결합시켜 만든 소자 맞고요. 삼 번 N형은 나는 자유롭다 했죠. 나는 자유다. N형은 자유전자가 있고 P형은 양공이 있습니다. 자, 사 번 전류의 세기를 조절하는 것은 트랜지스터입니다. 증폭작용. 삼십삼 번 답 사 번입니다.
삼십사 번 다이오드와 트랜지스터 같이 문제를 냈어요. 문제를 내긴 했지만 여러분은 그냥 다이오드 정도만 눈에 익숙해져도 됩니다. 다이오드 보니까 P형이 플러스 쪽, N형이 마이너스니까 순방향이네요. 어, 그리고, 어, 트랜지스터는 이제 오른쪽 회로가 역방향인데 어쨌든 오른쪽 회로 때문에 그쪽 전압이 높으면 전류가 흐른다 이 뜻이에요. 그냥 증폭작용이에요. 다이오드 순방향 맞고요. 일 번. 트랜지스터 증폭작용 맞고요. 그 다음 삼 번 틀렸네요. 정류작용은 다이오드입니다. 그 다음 다이오드는 예, N형의 전자가 있고 P형의 양공이죠. 전자가 이동해야 돼요. N형, N형에서 P형으로 자유전자, 전자이동 맞는 말이네요. 삼십사 번에 삼 번입니다. 삼십오 번 고체 설명으로 옳은 겁니다. 도체보다 부도체가 전류가 잘 흐른다? 아니죠. 도체죠. 도체는 가전자띠와 전도띠가 겹쳐 있죠. 겹쳐 있어요. 삼 번 예, 부도체보다 반도체, 예, 반도체가 특정 조건에서 전류가 흐른다고 했죠. 부도체는 전류가 흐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높은, 아주 높은 전압이어야 돼요. 그래서 에너지를 조금 얻어도 전류가 흐른다. 삼 번이 정답이고요. 사 번은 부도체는 가전자띠, 원자가띠라고 했죠. 원자가띠와 전도띠가 굉장히 갭이 커요. 근데 매우 작다고 했죠. 틀렸네요. 삼십오 번 답 옳은 거 삼 번입니다. 삼십육 번 다음 물질 중에서 고분자라는 건 뭐야? 단위체, 가장 작은 것들이 합쳐져 가지고 굉장히 분자량 큰 덩어리를 만든다겠죠. 탄단지 얘기했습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혹은 고무예요. 여기서는 삼 번 포도당은 기본 단위입니다. 고분자가 아니죠. 그래서 녹말, 단백질, 폴리에스터는 고분자고요. 포도당은 그냥 기본 단위체입니다. 삼십육 번 답 삼 번이네요. 네, 삼십칠 번 백구십일 페이지입니다. 천연고분자라는 게 있죠. 천연고분자는 자연상태나 생명체에서 만든다겠죠. 탄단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천연고무 말씀드렸습니다. 답 사 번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폴리자가 붙는 거는 첨가라겠죠. 물론 폴리에스터는 좀 빼고요. 자, 그래서 삼십칠 번 답 사 번이고요. 삼십팔 번은요, 이렇게 잡고 있다가 놓았죠. 그리고 같이 잡죠. 빠진 게 없습니다. 이런 걸 무슨 반응이라고요? 첨가 반응입니다. 첨가가 아닌 거 나일론입니다. 폴리자가 붙으면 첨가라고 알아두시면 돼요. 나일론은 축합입니다. 예. 삼십팔 번 답 사 번이고요. 삼십구 번 답, 아, 삼십구 번입니다. 예, 나노 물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이죠. 나노 입자는 표면적이 넓습니다. 예, 가루 입자, 아주 작은 입자예요. 나노 입자 크기는 일에서 백 나노미터이다. 예, B도 맞네요. 나노 입자를 많이 사용하는 게 아니라 적은 양으로도 우수한 형질이 나타난다겠죠. C는 틀렸네요. 답 A, B 이 번입니다.
사십 번 들어가겠습니다. 예, 백구십이 페이지죠. 광물에 대한 거죠. 옳지 않은 거. 일 번이 바로 나왔네요. 자, 광물은 결정이고 고체 화합물인데 예외적으로 광물로 인정하는 두 가지가 석, 어, 석유하고 수은입니다. 그래서 일 번이 바로 틀렸고요. 수은 광물이죠. 자연상태 무기물이고요. 금속과 비금속, 결정 구조를 가진 고체. 네, 맞는 말이죠. 사십 번 일 번입니다. 사십일 번 광물 중 비금속 광물은 석회석이죠. 금, 철, 구리는 금속 광물입니다. 네, 사십일 번 다 삼 번이요. 사십이 번 철을 재련하게 용광로. 이거는 그냥 앞에서 잠깐 언급했는데요. 굳이 이렇게 문제 안 나올 겁니다. 하지만 그 우리 그 문제 자체를 한번 다루게 놓은 거니까요. 그냥 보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일단 철광석, 석회석, 코크스가 들어갑니다. 예, 재련 과정은 이렇게 돼서 답 삼 번이고요. 빙정석이라는 건 어디에 사용되냐면은 보오크사이트, 알루미늄 전기분해에 사용됩니다. 예, 사십이 번 다 삼 번입니다. 사십삼 번 광물의 위치와 종류를 알아내는 방법이 다, 나머지와 다른 거죠. 전기, 자기, 지진파는 바로 뭐냐, 직접이 아니라 간접 탐사입니다. 시추는 직접 뚫는 거죠. 그래서 정답 사 번입니다. 예, 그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사십삼 번 답 사 번이에요. 다음 페이지 백구십삼 번 페이지 사십사 번 비금속 광물이 아닌 것, 금속이 포함된 걸 찾으라는 얘기네요. 금속 광물 삼 번이죠. 황동석. 예. 감람석, 방해석, 정장석은 비금속입니다. 규산염 광물이라고 얘기했죠. 사십오 번 다음 중 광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광물의 기본 성분은 원소, 예. 산소, 규소 이런 게 원소예요. 원소기호. 이 번 암석을 이루는 기본 알갱이고요. 삼 번 한 종류 금 혹은 두 종류 이상, 바로 석영 같은 거, 장석 같은 거 이런 거는 산소와 규소가 합쳐져 있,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철광석 역시도 산소와 철이 합쳐져 있죠. 사십오 번 삼 번까지 맞고요. 사 번 볼게요. 광물을 이루는 원소 중 가장 많은 것은 산소입니다. 그 다음은 규소예요. 산소, 규소. 사십오 번 답 사 번입니다. 사십육 번 이런 문제 잘 안 나옵니다만 이런 문제가 나온다면 이런 식으로 좀 답을 가르쳐 주겠죠. 매장량이 클수록 중력, 중력 탐사죠. 중력 나왔으니까. 중력이 크게 나타나는 것을 이용하여 광상 위치를 파악하는 탐사 방법, 중력 탐사. 이 정도까지는 여러분이 안 외우셔도 됩니다. 이 정도까지 문제 안 나와요. 자, 사십칠 번. 사십육 번 답 일 번이고요. 사십칠 번. 광물 자원의 특성과 활용을 옳지 않은 거죠. 광물 매장량 한정되어 있습니다. 쓰면 다 사라져요. 석유도 마찬가지죠. 다. 그리고 판의 경계죠. 경계에서 많이 발견되고 특정 지역에 집중되어 있다. 중동의 석유 이런 거죠. 사 번 광물 자원의 소비를 늘리지 않고 소비를 아끼고 재활용을 많이 해야 됩니다. 사십칠 번 답 사 번입니다. 혹은 신소재 개발도 해야 되고요. 사십칠 번 답 사 번.
마지막 문제네요. 사십팔 번. 광물, 어, 자원 탐사 방법. 이거는, 어, 나올 확률이 뭐 거의 없습니다만, 그냥 순서 흐름으로 제가 말씀드렸죠. 원격 탐사, 화학, 물리죠. 그럼 시추입니다. 답 일 번 바로 나오네요. 네, 여기까지 해가지고 대단원, 사단원 정보통신과 신소재를 마쳤습니다. 이제 오 단하고 육 단원 나왔습니다. 오 단원, 육 단원은 시험 문제 나온 게 그렇게 없고요. 딱 한 문제씩 나왔어요. 그 부분 제가 말씀드릴 거고요. 어, 우선 가장 중요한 건 오엑스 문제 열심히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문제 항상 질문은 게시판에 올려주시고요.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